아, 내일 모레 내가 당신 저녁에 이렇게 당신이 시간 내가 밥 한 그릇 사면 내 10만 원 그 내가 밥 살 수 있지, 해 살 수 있지.
예, 예. 예, 예, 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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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어머, 아, 내일 모레 좀 와가 그러면 밥 같이 먹자 이카마. 아, 내가 어 알았어 이래가 예쁘게 해갖고 내가 뽀글뽀글 해가지고 내가 갈 낀데.
난, 아니, 내일 얘기 절대 없지.
아니 그런 거 말조차가 없잖아. 그럼 내가 피곤한데 그거 가지고 그러면은 어? 갑자기 해가지고 나도 피곤해 죽겠 낮에 하루 종일 돌아다녔는데 피곤한데 그거 가 그러면 어?
그리고 안 되면 안 되는 거지. 되는 대로 하는 거지.
미리미리 얘기를 해야지.
우리 미리 건 없다. 난 술 약속 자체를 안 하기 때문에.
맨날 마시고 오잖아.
그래서 약속 안 한 거야. 약속 안 해도 술 마시는데 왜 약속을 해?
어쩌다가 아니고 어쩌다가 아니고 어쩌다가 한 번은 마시면 모르 매일매일 마시는데 내가 어떻게 그걸 다 커버해주노.
바람 아주
<laughs> 내가 이 사랑과 전쟁 찍는데 중간에 찡기가 지금 뭔지 모르겠어요. 아, 머리 아파.
유튜브 하나 지금.
<laughs> 유튜브 하고 있어요.
아니 근데 요 잔이 되게 예쁘네.
아니 그 아사히 사니까 그 잔이 하나 들었더라고요. 그 결론은 없다 부부는.
아니 그래 저녁에도 그러면 어여 당신 내가 타코 한번 친다 이따 보지 이렇게 말해야지.
그 아산 사람은 여가면 그 시간에 가면 맛있는 거 됐다 그만. 똑같아 이게.
말도 안 하고 그렇게 뭐 묵비권 행사를 해치하고 그러면 되나?
직장 다니는 것처럼 똑같이 타고 가는데 뭐 자꾸 그래서 하고 있노.
그건 당신 생각이고.
그래, 너 그 생각 하세요 그러면.
남자들이 할배대가 다 비참한 생활을 해야지. 아이고 내가 참 과거에 좀 잘할 걸 이렇게 생각한다.
에휴.
<laughs> 참 마야 안 됐다 정말.
오케이야.
야.
개구리 개구리.
내가 요즘에 차 공부를 하거든.
예.
내가
찾을만해요.
마음도 아프고 오늘 또 내 아는 사람 상도 당했고.
아, 차지만 교수님. 죄송합니다. 제가 너무 오래 기다리게 했죠. 아니에요, 괜찮아요. 여기저기 혼자 구경 중이었어요. 실은 김사부가 방금 전에 막.